안녕하세요 여러분, 맨바닥에서 시작하는 오프닝은 처음이죠. 발토앤제이 발토사장 홍국기입니다. 자, 오늘은 육지거북이 사육장을 집에서 어디에 놔야 되나 그거를 한번 보-, 어, 말씀드리려고 해요. 육지거북 사육장 보통 집안에 어디에 둘까요? 거실에 두시는 분, 티비 옆, 뭐 방에 두시는 분 되게 많으시죠? 어디다 놓으면 최적인지 어디다 놓으면 안 되는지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, 일단, 어, 온도가 좀 꾸준히 유지되는 곳이 좋아요. 지금 저희 매장 한번 찍어보면 삼십 도입니다. 삼십 도. 아, 이런 데서 일, 일, 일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삼십 점 이 도 나오죠 지금? 저 레이저로 온도 측정하는데 삼십 점 이 도. 어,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불이 안 켜져도, 스팟등이 안 켜져 있는데도 삼십 도, 삼십일 도, 삼십 도 뭐 이렇게 보통 유지가 돼요. 이십구 점 칠 도, 삼십 도 이렇게 유지가 되는 온도, 이게 제일 좋아요. 왜냐면 저 스팟등이 켜지면 그 사육장 안이 금방 건조해지고 뜨겁고 하니까 거북이들이 숨을 쉬다가 이제 뜨거운 열을 가진 공기를 이렇게 깊게 들이쉬고 하면은 폐가 약간 건조해지고 목도 칼칼해지고 그러겠죠. 그렇다 보면은 그 약간 컨디션이 떨어지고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게 바깥의 온도가 약간 유지되면 좋은데 집안에서 이렇게 유지할 수가 없잖아요. 너무 덥잖아요, 솔직히. 저희도 일할 때 엄청 덥거든요. 그래서 이런 삼십 도 나오는 이런 대단한 곳에서, 어이씨, 이것도 삼십일 도 나오네. 저 하여튼 더워요. 이 더운 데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, 어, 방은 보통은 사람이 쾌적하게 느끼는 온도는 한 이십오 도 전후죠. 대부분 이제 집에서 계실 때도 그 정도 온도를 선호하실 거고, 그런데, 어, 일단 높으면 좋다는 거 그거 말씀드리고, 어, 사육장은 웬만하면은 그 직사광선이 쬐지 않는 곳이 좋아요. 직사광선을 쬐면은 또, 어, 약간 온도, 사육장 내부 온도가 확확 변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안 좋고, 소음이 큰 곳, 티비 옆 뭐 이런 데도 좋진 않아요. 소음이 크면은 이제 소리도 다 진동이잖아요. 진동을 이제 거북이들이 느낄 수 있거든요. 막 계속 크게 느끼다 보면은 너무 스트레스 받을 수 있고 그러기 때문에, 어, 티비 옆도 안 좋습니다. 웬만하면은 바람이 많이 안 부는 곳, 어, 그러니까 창문이 없고, 어, 일정한 온도 유지하는 방에 두시는 게 제일 좋아요. 방에 두시는 게 가장 좋고, 창문 옆에는 왜 두면 안 될까요? 창문 옆은, 어, 이제 약간 추워지는 계절이죠. 가을이 오고 있는데 창문 옆에는 은근히 그 바람이 들어오고요. 바람이 들어오게 되면은 사육장 내부 온도가 떨어지겠죠. 내부 온도가 떨어지면 그 저 또 스팟등이 켜지겠죠. 스팟등이 켜지면 이게 계속 켜지고 하면은 또 안에가 너무 뜨거워요. 그 온도는 유지해준다 해도 올려놨는데 바깥이 온도가 시원하면 또 금방 켜야 되고 또 금방 켜야 되고 그게 반복되다 보면은 애들이 지칩니다. 거북이들이 많이 지치기 때문에 창문 옆은 되도록 안 두시는 게 좋아요. 방에다 두신다고 해도 창가는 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왜냐면 지금 아까 전에 여기는 해, 했을 때 한 삼십 도 나왔잖아요. 근데 저기 저희 문 쪽만 해도 한번 재볼게요. 일단 한, 저 문이 저기 있죠. 문이 저기 있어서 바람이 들어온다고 했을 때 계단 쪽을 한번 해보면 온도가 지금 조금 떨어졌죠. 이십구 점 구 도. 뭐 크게 떨어지진 않았네요. 점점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올라가서 한 이 정도 창가다 라고 했을 때 온도가 점점 떨어지죠. 온도 차이가 이렇게 나요. 계속 떨어지는데 어디까지 떨어지나 한번 보겠습니다. 십팔 점 오 도, 십팔 점 사 도, 삼 도, 음, 이 도. 뭐 대략 한 안쪽이랑 이 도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은데 지금은 온도가 크게 밖이 안 추워서 그렇고 조금만 나와도 어, 지금 밖에 빗소리가 나죠. 또 온도가 뚝뚝 떨어져요. 여기만 해도 이십칠 도 뭐 쭉쭉 내려가네요. 이십칠 점 육 도. 추운 날씨에는 이게 더 확 느껴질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저 안쪽에 온도, 저기는 오, 레이저를 쟀을 때 삼십일 도 이 정도 나오죠. 삼십 도 이 정도 나오는데 대형 사육장 온도가 저 정도 유지되기 때문에 애들이 다 건강할 수 있는 겁니다. 얼마나 더운지 아시겠죠? 거북이들한테는 하여튼 좋아요. 그래서 웬만하면 사육장 두실 때 진동이 많은 곳, 또 미풍이 들어오는 곳, 이런 곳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이제 거북이 저희한테 분양받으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. 그런데 이런 것도 한번 말씀드려야, 항상 말씀드리긴 하거든요. 사육장 어디에 놓을까요? 막 이러시는데 먼저 어디에 놓을지 생각하고 오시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 또 한번 이렇게, 어, 준비를 해봤어요. 이 전자 온도계와 함께. 아하, 덥습니다. 하여튼 좀 사육장 놓으실 때도 고심고심 하셔서 거북이가 스트레스 받지 않는 곳에 놓으셨으면 하는 바람에 영상 한번 찍어봤고요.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